오. 어, 왜 안 맞지? 어, 됐다. 헤이 카카오, 오늘 날씨 알려줘.
현재 역삼동은 맑아요. 기온은 영하 육에서 영하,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이고
고마워.
도움이 좀 되었나요?
알고 있나요 지금 그대 가진 행복 내겐 아픈 이별이란 걸. 그녀가 나를 떠나기 전에 나는 그대처럼 행복할 수 있었죠. 설레임이 가득한 그대 하루만큼 나의 밤은 길고 외롭고 어쩌면 날 바랬는지 몰라. 두 사람의 사랑 또한 이별이 되기 이런 아무렇지 않은 척 나에게 인사를 건네고 그렇게 오늘도 하루를 시작해. 나는 괜찮아 지나갈 거라 여기며 덮어둔 지난 날들 쌓여가다 보니 익숙해져 버린 쉽게 돌이킬 수 없는 날들.
왜 그래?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이거 뭐, 이거 아니 뭐, 뭐야 이거 뭐야?
아, 뭐 끝났네 가게.
안 끝났어.
안 끝났다고?
이거 뭐야? 갑자기 셀카봉을?
뭐예요?
이거 뭐야 갑자기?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예요?
아니야 아니야, 방송 아니야.
아 뭔데?
이거 아니, 이, 나 유튜브 하, 유튜브 하는 거야.
아 유튜브 유튜브.
충성.
충성.
춥다.
아, 그래.
새로운 스타일이구나.
에스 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얼었다.
좀 얼어진 거 봐.
고, 고민돼. 고민이 너무 돼.
이런 거야?
그래? 파이브지로 나오지?
어, 파이브지도 있고 그냥 엘티이도 있을 건데 문제가 이게 그 구멍이 이제
이거 얼었어. 어, 미안.
어, 어, 어.
있는데 그 구멍이 있는 게 생각보다 별로더라고.
야, 이거 맥주잔 하나만 있어요.
플러스는 플러스는 두 개 있던데.
그러니까 그 구멍이 있는 게 생각보다 별로야.
아 그래?
뭔데 그게?
어떤 구멍이요?
갤럭시 에스 텐 이번에 새로
에스 텐
혹시 그 접는 거 아니야?
나오는데 카메라 구멍이 아니 아니 아니.
그거 아니야?
폴더블 말고.
폴더 그거 아니야?
아 파이브지 파이브지.
아, 그 그거 저기 끊어지는 그건 뭔데?
그거는 이제 flexible
막 이렇게 접히고 그게 뭐야?
Flexible?
이제 폴더형 뭐 이렇게 나오는 건데 그것도 조금 조금 아쉬워 진짜.
어. 뭐야? 형 새해 복 많이 받아.
복 많이 받아요.
그래.
그래, 다들 복 많이.
새해는 이제 진짜 제발 형 사랑해. 와.
계속 찍어놓은 거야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하고서 이제 집에 가서 이제 프리미어로 편집을 하는 거야.
나 형 그거 뭐 저기 머리 막 하고 단장하고 나가는 그거 봤어.
채널 오픈했어?
응.
아 했어? vlog만 하는 게 아니라?
어?
아 유튜브 채널 오픈했어?
응. 그래가지고 와, 나는
나 유튜브 채널 칠 년 전에 했거든. 오픈했거든.
야 너도 유튜브 해.
어, 구독자 한, 한 팔천 명 정도 있어.
나.
근데 그거 한 개, 한 개 영상만 딱 올리, 그날 해놓고 그 뒤로 영상 하나도 올린 적이
우와.
야 원래 유튜브가, 야 요즘 유튜브 같은 게 돈이 돼.
없어. 아이디도 기억 까먹었어. 아이디도 심지어. 난 몰랐어. 그런 게 돈이 되는지. 나는 그냥 동영상만, 어, 난 몰랐어.
그때는 몰랐지. 그때는 몰랐지.
동영상만.
야 나는 동생 너 정화 본 적 있지?
어, 정말 알지.
정화 본 적 있... 아 손정화 말고 정화라고 나 노래한 때 본 적 있을걸?
아, 그냥 어떤 정화? 왜, 왜?
정화라고 나 노래한 동생인데 걔가 한 달에 이십사억 벌어.
뭐야, 뭘로?
유튜브로.
유튜브 조회수가 얼마 되는데?
한 달에 얼마?
조회수 조 이십사억. 조회
조회수 천만 넘어?
형.
일억 넘어.
아, 조회수 보면 일억이 넘어?
일억이 넘어 걔.
어,
형.
구독, 구독자가 천만 넘어.
어, 그럼 됐네.
천사백, 천사백만 원인가 그래 걔.
그럼 낫네.
구독자가 천사백만이라고? 누가?
난 동생.
정화라는 사람이 누구야? 누구면 알 텐데 누군데?
그 제이플라라고.
형.
아, 아, 제이플라 알지.
아, 아, <laughs> 그런 말이 되지.
아. 어, 그런 말이 돼. 그래, 제이플라는 천만 넘었더라.
제이플라 그거잖아.
음.
어? 너 제이 정화 본, 너, 어, 너 정화 본 적 있어 너 예전에 예, 진짜 옛날에 유튜브 하기 전에.
어, 아, 제이플라 알아. 맞아, 맞아. 어, 그러네. 아.
음.
걔가 이천십이 년에 자기 오빠 나 유튜브 하려고 했는데 어 그래 그게 뭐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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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니까 하려고요. 근데 걔가 그걸로 그렇게 대박 날 줄은 꿈에도 몰랐어 진짜.
맞아요.
아, 유튜버들이 이런 걸 하는구나.
열심히 해야 돼.
아니 수시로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야.